유쾌 상쾌 통쾌 이경제 원장과 함께해요. 이경제티비.
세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아, 이 얘기는 꼭 해야 되겠다. 어, 지루성 피부염. 근데
그럼 지루성 피부염은 어떤 걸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그러나요?
그 피지가 나오는데 피지가 나오는 구멍이 모공을 통해서 피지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피지가 많이 나오는 구멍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어.
넓어지죠. 그래서 보면 이제 좀 귤껍질처럼 되는 게 지성 피부의 특징인데, 잘 빠져나오지 못하고 안에 피지가 뭉쳐지면 그건 여드름이에요.
네네. 어, 그렇죠.
잘 빠져나와서 피부에 번들번들하면 생기는 병이 지루성 피부염.
어, 개기름. 우리 그때 개기름 꼈다, 개기름 꼈다 그러죠.
네, 같은, 예, 개기름이라고 표현하죠. 같은 병이에요. 그러니까 뿌리가 같은데 빠져나오면 지루성 피부염, 못 빠져나오고 안에 갇혀있으면 여드름이에요.
아. 어.
네, 한,
어, 개기름이 더 낫네요. 뾰루지는 안 생기니까.
그렇죠. 그래서 모공, 모공이 넓어지면 그래서 여드름이 줄는 거예요.
기름종이로 닦기만 하면 되잖아요. 지루성 피부염 원인이 있습니까?
원인이 이제 피지가 많이 나오는 게 근본 원인이에요.
네. 증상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 뭐 정말 뭐 참혹한 지루성 피부염도 많잖아요.
얼굴이 가렵고 비덤 나고 일어나고. 예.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환자들한테 제가 그래요.
예.
하나님이 당신한테 선물로 준 병이다라고 생각하라 그래요.
예, 왜 드러났으니까.
병이 상태가 안 좋을 때마다 얼굴에 딱 제일 잘 보이는 얼굴에서 두피에서 변화가 딱 생기니까 아, 내 몸 상태가 안 좋구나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아, 아, 아. 예, 예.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조심하죠.
관심을 갖겠죠.
예, 건강에 조심을 하겠지.
예. 먹는 약과 먹, 바르는 거면 지루성 피부염 다 해결이 되나요?
같이 해결이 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먹는 약이 그게 아이소트레티노인, 이소트레티노인이라는데 원래 옛날에는 로아큐탄이라는 약 상품명으로 유명했었어요.
네, 네. 아, 유명했죠. 로아큐탄. 그 비타민 에이인가요, 그게?
예, 근데 이제 그게 비타민의 유도체예요.
예.
가격 경쟁이 안 되니까 생산을 중단하고 지금은 이제 카피약들만 유통이 되고 있는데, 그 약을 먹으면 피지가 주니까 당연히 여드름도 좋아지고 지루성 피부염도 좋아져요.
어. 음.
근데 바르는 약은 거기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어서 발랐을 때 시원한 거예요.
네네.
그 알코올 성분이 있는 약을 지루성 피부염이 있을 때 바르면 뒤집어지죠.
그럼 어떡하죠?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이 생겼을 때는 스테로이드를 써야 돼요.
연고를 바르나요? 연고를 바르나요?
스테로이드를 써야 돼요.
역시 스테로이드. 노벨 의학상 탄 제품입니다, 스테로이드.
네. 근데 사람들이 스테로이드라 그러면 기겁을 해요. 왜냐면
설명 좀 해주시죠. 스테로이드는 나쁜 거 아닙니까?
스테로이드는 식하라고 똑같아요. 스테로이드는 식하라고 똑같아요.
자, 제가 칼을 갖고 있어요.
예.
자, 이 칼을 보고 지금 내가 이거 갖고 조리를 하면 뭐가 돼요?
어, 사람을 살리는 음식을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칼을 갖고 누가 뭐 정말 악심을 품고 누구를 다치게 하면 흉기죠.
그럼 살인하는 도구가 되죠.
흉기죠.
네.
그럼 이 칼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어, 잘 쓰면 좋은 거고 나쁘게 쓰면 나쁜 거죠.
예, 이런 걸 철학적인 의미로 가치 중립적이라고 그래요.
가치 중립적. 하, 멋있는 말입니다.
네.
예. 누가 한 말인가요, 그 말은? 누가 한 말인가요, 그 말은?
그건 뭐 철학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고, 뭐 전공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예, 누가 한 말인지 모르시는 거군요. 예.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스테로이드가 그와 똑같은 거예요.
음.
스테로이드를 갖고 아까 얘기했던 지루성 피부염이나 아토피 피부염이나 여러 가지 습진성 질환이 있을 때 사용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유용한 약이에요.
예.
그래서 스테로이드라는 거는 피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전문의의 처방에 따라서 잘 쓰면 좋아요.
네네. 스테로이드 약을 먹고 피부는 좋아졌는데 몸에는 나쁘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몸에는 나쁘지 않아요.
음.
그 순간 그 질병을 해결하는 정도의 양을 써서 심각하게 문제될 양은 절대로 주질 않아요.
음.
그래서 병이 좋아질 때까지 몸에 크게 해댄 거 없어요.
음.
그거를 계속 쓰고 많이 쓰면 누적이 돼서 잘못된다는 거지. 계속 쓰고 많이 쓰면 누적이 돼서 잘못된다는 거지.
계속 많이는 어느 정도인가요?
어, 바르는 약 기준으로 얘기하면 일 년 열두 달 중에 한 달. 한 달 이상 약을 쓰게 되면 이제 그 연속해서 한 달 이상 쓰게 되면 이제 신경이 쓰이죠.
한 달. 어. 자, 스테로이드는 한 달을 연속해서 쓰지 않는 게 좋겠군요.
그렇죠. 대개는 우리가 일주일치만 줘요.
그러면 그거를 야, 일주일치만.
그래서 일주일은 다 낫거든.
아, 여러분.
그러면 환자들 뭐라 그러냐면 자꾸 재발되니까 좀 많이 주세요. 그래요.
그러면 남용하겠죠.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스테로이드는 사 주 이상을 쓰면 안 되겠습니다. 일 주 정도 쓰고 끝내고 꼭 더 쓸 거면 의사와 상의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저 두피에도 나면 아까 주신 그거 두피에도 바르면 되나요?
네. 여드름 난 데를 바르고 피지 많이 나온 데 바르면 다 괜찮아요. 그래서 눈 주위만 안 바르면 돼요.
아, 어, 눈이 머는군요.
눈 주위에는 피지가 안 나와요.
음. 안 나오는.
그래서 지금도 보면 얼굴에 제일 깨끗한 데가 거기가 제일 깨끗해.
나, 요, 여기 괜찮은 거예요? 요, 요 괜찮은 거예요?
예. 예.
어, 여기 안 나오는 거예요?
거기만 피지가 안 나와서 그래. 예.
배트맨 안 나오는 거예요, 배트맨.
예, 맞아요.
예.
예.
스테로이드 써서 났어. 근데 또 몇 달 후에 재발이 돼. 또 스테로이드 써서 나. 그러니까 자꾸 반복된다. 이런 얘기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반복되지 않는 방법이 있나요? 네.
그래서 만성적으로 재발되는 질환을 가진 사람은 단골 피부과 의사가 있어야 돼요.
네.
단골 피부과 의사가 있어야 돼요.
네. 왜 그런 거죠?
우리나라는 진료 기록을 내가 이쪽 의사한테 넘겨줄 수가 없어요. 환자가 가져갈 수는 있어요.
아, 예, 예.
법이 그렇게 돼 있으니 나한테 처음 왔어요? 신환이야. 한 이 주 발랐는데 좋아졌다 나빠졌다 그러니까 또 다른 병원 가? 그럼 거기가 또 신환이에요. 또 딴 데 가면 또, 또 신환이야. 그러니까 매번 신환 보듯이 환, 의사는 진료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미 몸에 스테로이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죠.
네.
그러면 이 사람은 알아요. 이 사람한테 내가 스테로이드 지금 어떤 세기의 스테로이드를 얼마 동안 쓴지를 알기 때문에 부작용이 생길 때쯤 되면 약을 바꾸거나 끊거나 뭐 다른 여러 가지 대안을 찾지, 계속 부작용 나게 약을 먹이고 바르는 의사가 세상에 내 환자인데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음. 그렇죠. 근데 사실
항상 병원에 가면 치료도 받아야 되지만 원인을 설명을 듣고 예방하는 법을 배워가야죠.
음. 음.
원인이 이제 피지가 많이 나오는 게 근본 원인이에요.
네.
이제 그건 어쩔 수 없잖아.
음.
그래서 좋아지고 난 다음에 스테로이드 써서 좋아지면 아까 제가 처방했던 이소트레티노인 같은 거라든지 크레오신 같은 걸 적절히 사용을 하면 피지가 잘 컨트롤 되잖아요.
네. 네. 컨트롤 되고요.
그러면 덜 생기겠죠.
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이 방송은 계속됩니다.
이경제티비.